왜냐하면은 어떻게 압축을 하는가에 따라서 동영상을 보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화질을 만들 수 있는, 에이오엠 같은 단체에서는 에이브이 원을 넘어서 에이브이 투라는 이제 새로운 네, 저는 블루닷에서 비디오 코덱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줄리안이라고 합니다. 저는 블루닷에서 동영상 인코더 개발이랑 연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입사해서는 이제 AVIF라는 이미지 압축 인코더 개발에 참여를 했었고, 지금은 에이치브이씨라는 동영상 코덱의 인코더를 개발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먼저 표준이라는 거를 잠깐 설명을 드리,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표준이라는 거는 어떤 이제 기능을 지원하기 위해서 필수로 이제 사용돼야 되는 것들을 제정한 걸 의미하는데요. AVIF나 에이치브이씨 같은 이제 코덱 표준들은 영상을 재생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기능들을 정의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영상 압축 이제 표준들은 다양한 이제 스마트폰 디바이스들, 이제 핸드폰이나 컴퓨터, 노트북 같은 이제 디지털 디바이스에서 동영상을 이제 플레이하기 위해서 보편적으로 사용되어야 되는 기능들을 정의한 거예요. 그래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은 이러한 영상 압축 표준들은 이제 정해진 규격으로 이제 입력되는 스트림을 복호화하는데, 이 복호화를 decoding이라고 이제 말을 할게요.
네.
Decoding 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을 제공해 주는 게 이제 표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디코더는 이제 우리말로 복호화기라고 할 수 있는데 디코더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이 디코더는 이제 압축이 된 스티, 입력되는 스트림을 받아서 이제 처리를 해서 다양한 장비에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디코더는 이제 압축된 스트림을 받아서 처리, 우리 눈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했는데, 그럼 이런 압축 스트림을 어떻게 만드는 건, 어떻게 만드는 건지 그거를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어, 이러한 압축 스트림을 만드는 장치를 이제 디코더가 아닌 인코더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동영상 압축 표준에 포함된 범위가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표준에 정해진 규격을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는 이제 업, 이런 인코더를 만드는 제작사나 이제 회사들은 자유롭게 이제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인코더 업체들은 이제 저, 저마다 이제 노하우나 기술들을 가지고 이제 서비스하는 이제 형태에 맞게끔 인코더를 다양하게 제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사용자 용도에 맞게끔 인코더를 개발하는 게 압축 스트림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요.
음.
왜냐하면은 어떻게 압축을 하는가에 따라서 어떤 거는 화질은 조금 떨어지, 떨어질 수는 있지만 굉장히 이제 파일, 이제 전송되는 스트림의 사이즈가 작아져서 끊김없이 보내게, 보낼 수 있는 서비스를 진행할 수도 있고, 어떤 서비스는 또 화질을 굉장히 높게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동영상을 볼 수 있는, 동영상을 보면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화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할 수 있는 인코더가, 인코더도 따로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둘을 아우를 수 있는 적정한 수준의 인코더도 만들 수 있고요. 그럴 수도 있겠죠. 인코더도 범용성을 높인, 범용성을 노리는 것도 맞긴 해요. 음. 맞긴 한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보기에는 적당한 수준의 이제 화질과 속도 그리고 그 압축된 사이즈를 보면서 적당한 적당한 인코더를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지만은 기- 서비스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죠.
네.
코덱 표준은 이제 동영상 스트림을 어떻게 복호화 이제 decoding 할 것인가를 이제 정의한 규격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코덱 표준은 대표적으로 에이브이원이나 에이치브이씨, 에이치 이백육십사, 뭐 브이피나인과 같은 이제 코덱들이 있어요. 포맷은 이제 파일 형식을 의미하는 건데, 파일 형식이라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엑스이 파일, 뭐 엠피포 파일, 엠피쓰리 파일 그런 파일들의 파일들의 이제 파일 형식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포맷은. 근데 여기서 이제 동영상 포맷이란 포맷 포맷이란 이제 동영상 압축하는 거, 그리고 이걸 동영상에 포함되는 오디오, 뭐 자막 자막이나 뭐 다른 부가적인 정보들이 들어있는 메타데이터를 지정된 규격의 파일에다가 어떤 식으로 기록을 할지를 이제 포맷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에이브이아이에프와 이제 동영상 코덱인 av1 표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오엠이라는 단체에서 로열티 프리를 목적으로 해서 이제 만든 표준이라고 알고 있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 일반 사용자나 기업 입장에서는 별도의 라이선스 비용을 지불하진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에이치브이씨나 뭐 그 에이치브이씨 이후에 나온 브이브이씨 같은 표준의 경우에는 이제 별도의 라이선스 비용을 이제 지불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라이선스 비용은 대, 대표적으로 반도체로 들어간 장비나 아니면은 이거를 플레이할 수 있는 플레이어 쪽에 이제 주로 로열티, 거기서 이제 로열티를 받는 거예요.
네. 음,
이미 이제 핸드폰이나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가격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로열티 비용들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자유롭게 사용한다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우리가 이미 다, 네, 우리가 다 이미 지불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돈 주고 사용하는 어,
네, 새로운 코덱은 계속 이제 개발이 되고 있고 표준도 계속 이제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새로운 표준이 제정이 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이미 이제 몇 년 전에 표준화가 완료된 코덱 표준들도 있어요. 이제 에이오엠 같은 단체에서는 에이비 원을 넘어서 에이비 투라는 이제 새로운 표준, 동영상 압축 표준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단계로 알고 있고, 그리고 에이치브이씨나 브이브이씨 표준을 만들었던 아이티유티나 아이티유티와 엠펙 계열 쪽에서는 이미 이천십구 년에 브이브이씨라는 이제 동영상 압축 표준을 이제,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이 브이브이씨라는 표준은 이제 아직은 업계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제 앞으로 몇 년 내로 이제 다시 몇 년 내로 이제 일반 사용자들에게도 어디선가 들어볼 만한 코덱 표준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오, 와, 에이브이투는 궁금하다. 어떤, 어떤 코덱인지.
엄청나게 복잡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아, 또 배워야 되겠네, 역시. <laughs>